스피치 강좌를 들을 때 삼 분 자유 스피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제는 당신은 왜 스피치 문화 강좌를 들으러 오셨나요? 이때 한 여성분이 자신이 스피치 강좌를 듣게 된 사연을 이야기했습니다. 직장에서 대중 앞에 말을 해야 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그때마다 저는 미루고 피하면서 살아왔어요. 남 앞에서 말을 하면 떨리고 공포증이 느껴졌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일 분 정도 사내 방송을 해야 하는데 그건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열심히 준비를 하고 방송을 했는데 마이크 앞에 서니까 앞이 캄캄했어요. 떨려서 말을 할 때 혼이 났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스피치 강좌를 듣기로 결심을 하고 이렇게 수년 동안 스피치 강좌를 듣고 있어요. 뭐 이런 내용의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성 옆에 앉아있던 자매가 잠시 후에 순서가 되어서 앞으로 나왔는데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이 친구와 같은 직장에 다녀요. 수년 전에 이 친구가 사내 방송을 할 때 그 목소리를 제가 들었어요. 떨리고 불안한 감정이 느껴졌어요. 그걸 기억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이 친구가 또 사내 방송을 하는 걸 들었어요. 그때는 예전과 너무나 달랐어요. 발음이 또렷하고 목소리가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 친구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예전에는 목소리가 힘이 없고 그랬는데 어쩜 그렇게 발음이 또렷하고 목소리가 예뻐졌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언니, 실은 나 스피치 문화 강좌를 듣고 있어. 그래? 그럼 나에게도 그걸 알려주라. 나도 같이 듣게. 그래서 이렇게 스피치 문화 강좌를 등록하게 되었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안에 찾아온 마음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상처에서 성장하는구나. 인생이 언제 전환점을 맞이하는가, 그 전환점에는 크고 작은 상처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그 상처에서 성장하기도 하고 그 상처 때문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저도 사실 스피치 강좌를 듣는 지는 한 십여 년 가까이 됩니다. 이유를 보니까 상처가 있었습니다. 전도사 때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면 피드백을 듣곤 하는데요. 한 권사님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소리에 힘이 없고 얘기 소리가 나요. 목소리에서 권위가 느껴지질 않아요. 목사가 되면 강단에 많이 서야 되는데 그런 목소리로 어떻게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지. 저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솔직히 마음에 상처를 받았습니다. 목에 힘주고 그런 데서 권위를 찾아야 되나? 그런데 그때는 상처였는데 나중에 그게 나에게 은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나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었는데요. 들으면서 그때 권사님 했던 말에 대한 해석이 달라졌습니다. 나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졌고 잘 성장했으면 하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때는 깨닫지 못했는데 제가 설교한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으면서 그 권사님의 말에 공감이 생겼고 스피치 강좌에 등록을 해서 수년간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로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사연과 상처가 있다는 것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또 상처를 해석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같은 상처가 같은 해석을 주는 건 아닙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상처를 받을 때 공격자가 됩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상처에서 더 성장하고 예수님처럼 치유자가 되기도 합니다. 상처에서 치유자로 성장하려고 하면 수고가 필요합니다. 치유자가 되는 분들에게는 특별한 은혜와 어떤 경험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의 기도 제목도 이런 겁니다. 상처에서 치유자가 되게 하시고 상처에서 꿈을 꾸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그리스도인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상처는 누구나 받는데 이 상처에서 예수님을 만나면 치유자의 삶으로 살아갈 힘을, 용기를 얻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예수는 누구인가? 어떤 꿈이나 환상에서 만나는 그런 예수보다는 기도할 때 내 삶을 해석해 주는 예수님을 많이 만났습니다. 내 생각은 예수님의 해석을 통해서 삶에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보통 예수를 만나는 걸 기적으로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환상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못자국을 내가 체험하는 것, 그런 어떤 환상을 기대하는데 일상에서 가장 많이 경험했던 건 예수님을 만나면 내 생각에 예수님의 새로운 해석을 주시더라. 해석이 달라지니까 내 행동과 내 감정과 내 삶의 에너지가 달라지더라. 이런 경험은 많이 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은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만남을 보여주는데요. 예수님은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실 때 사마리아를 지나가십니다. 지도를 보면 남쪽은 유대이고 북쪽이 갈릴리이고 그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지나서 북쪽 갈릴리로 가실 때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는데 이 시간이 정오 열두 시입니다. 무더운 시간입니다. 그때는 집에 머물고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정오에 물을 기르러 왔다는 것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지나가실 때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 머스트를 사용합니다. 어, 머스트는 목적과 의지를 가지고 사용하는 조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노라. 이 말씀은 내가 사마리아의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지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목적과 의도가 무엇인가? 우물가에서 그 여인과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여인이 어떤 사람인가? 그녀는 다섯 번의 이혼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사연과 상처가 많은 인생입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물을 달라고 할 때 그녀는 예수님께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 어찌하여 사마리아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나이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상종하지 않는다는 말은 교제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그녀의 인생은 다섯 번 이혼을 경험했고 유대인과 교제하지 않는 문화권에서 살았습니다. 사연과 상처가 많은 인생입니다. 이 여인의 이야기가 우리들의 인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이고 또 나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나름 많은 사연과 상처를 경험합니다. 예수가 그녀를 만나러 오셨습니다. 그녀는 바로 우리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야 하는 예수가 어떤 예수일까? 이 질문을 하면서 제가 얻은 답은 이런 겁니다. 내 삶을 해석해 주는 예수. 내가 내 삶을 해석하면서 살아갈 때 상처와 오류가 있습니다. 상처는 생각의 오류에서 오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만나시고 그녀의 삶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 그때 유대인으로 왜 사마리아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우리 사마리아 사람을 상종하지 않는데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달라 하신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다. 그가 생수를 주었으리라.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보낸 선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 이 땅에 보내신 선물입니다. 선물은 선물로 받을 때 선물이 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낸 선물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자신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인 줄 알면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구하면 생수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상처와 사연이 많은 그녀에게 보낸 선물이고 또 우리에게 보낸 선물입니다. 우리는 그 선물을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가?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소개하고 또 네가 구하면 생수를 주시리라 약속하시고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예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예수님은 여인에게 예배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그런데 여인이 가지고 있는 예배와 예수님이 그녀에게 하는 예배는 좀 다릅니다. 그녀는 예배를 드릴 때 장소 개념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 사마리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말할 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하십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건 태도를 말하는 것이고 아버지께 예배한다 방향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진심을 다하는 태도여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예배하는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오나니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아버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예배는 태도와 방향이 분명해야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요, 자신의 삶을 다시 해석하는 체험을 합니다. 자신의 경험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있는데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 해석과 생각이 성장합니다. 예수를 만난다는 것은 예수 마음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가진 해석으로 우리의 삶이 인도를 받는다는 겁니다. 말씀이 나를 해석하는 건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은혜이고 체험입니다. 그녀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 자신의 경험 속에서 자신의 해석으로 상처를 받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녀의 삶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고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녀의 말을 들은 동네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만나고 말합니다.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셨다. 전에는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을 꺼렸는데 예수를 믿는 자가 많아집니다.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증언한 그 여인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더라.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친히 듣고 알았다는 말을 합니다. 친히 들은 말씀은 무엇일까? 그들의 삶을 해석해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승리하려고 하면 해석의 힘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생각이 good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더 좋은 생각도 있고 더 안 좋은 생각도 있습니다. Good이 배드로 가고 더 좋은 생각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지만 더 좋은 베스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생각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안 좋은 생각도 있습니다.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 마귀가 틈타게 되고 배드 생각이 worse, 그리고 가장 안 좋은 worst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고 하면 생각에 대한 해석이 필요합니다. 내 생각을 해석해주는 예수님을 만날 때 그때 우리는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가 됩니다. 넬슨 만델라는 남아공 최초의 흑인 대통령입니다. 그는 사십 대에 인권운동을 하다가 종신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투옥됩니다. 그는 감옥에서 변호사를 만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여긴 지옥이야, 지옥. 그러던 만델라가 어느 날 불평을 한다고 자신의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주어진 상황을 다르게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감옥에서 운동을 하고 몸을 관리합니다. 책을 읽고 또 주어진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인권운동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 변호사가 다시 찾아와서 만델라에게 묻습니다. 수감 생활이 지옥이지요? 그때 만델라는 말합니다. 아니요, 천국 같네요. 감옥은 그대로인데 내 마음은 변했거든요. 상황에 대한 해석이 달라졌다는 말을 합니다. 그는 종신형을 받았는데 칠십 세에 석방이 되고 후에 남아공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되는데요. 그는 감옥에서 이십칠 년을 살았습니다. 그곳에서 대통령으로 준비됩니다. 그가 상황 속에서 경험한 게 무엇일까? 바로 해석하는 힘입니다. 얼마 전 막내 아들이 방학이 끝나고 개학할 즈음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독서실에서 공부하게 이용권 사줘.
방학 때는 집에서 핸드폰을 많이 하는데 개학을 하고 독서실에 가겠다고 하니까 마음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빠가 이용권 사줄게. 이 말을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아는 지인 목사님이 이삿짐 나르는 일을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당 십팔만 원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 돈으로 독서 이용권을 막내게 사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했던 말입니다. 일을 하러 나갔습니다. 그날이 월요일인데요. 그 전날에 예배를 드리고 또 주일학교와 물놀이를 가고 저녁에는 영상 편집을 해서 상당히 분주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그날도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할 일을 하고 다섯 시까지 영광으로 갔습니다. 영광에서 목사님을 만나 대전으로 가고 대전에서 이삿짐을 싣고 익산으로 갔습니다. 대전에서 이삿짐을 내릴 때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이 층에서 계단으로 짐을 내렸습니다. 계단을 몇 번 오르니까 다리에서 경련이 일어났습니다. 산에 가서 오후 다섯 시경에 밥을 먹었습니다. 그게 그날 먹은 밥의 전부였습니다. 집에 오니까 밤 열두 시가 되었습니다. 입술이 헐고 많이 부르텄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날 경험은 힘든 하루였습니다. 무더위에 그렇게 일을 하기 쉽지 않은데 마음은 좋았습니다. 몸은 힘들고 입술까지 헐었는데 왜 마음은 나쁘지 않지? 내 안에 해석의 힘을 경험했습니다. 일하고 막내 독서실 이용권 사주자. 또 사주고 싶은 책이 있었는데 그 책을 사주자. 또 하나는 일하는 현장을 목회자로 한번 배워보자, 경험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일을 하니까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또 행복하기도 한 것입니다. 일을 할 때 이런 생각이 찾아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어떻게 밥도 제대로 안 주고 일을 이렇게 시키나. 그리고 적정 노동 시간은 여덟 시간인데 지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하는 거지? 노동 시간이 굉장히 긴 겁니다. 그래서 조금 불평이 찾아오기도 했는데, 그런데 그 생각이 내 마음을 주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일을 하면서 막내 독서실비 벌어주네. 또 자녀들 공부할 때 책 사주네. 여기서 의미와 가치를 찾으니까 거기에 어울리는 감정이 느껴지는 겁니다.
우리가 경험에서 무언가를 배운다고 생각하지만 배워야 하는 건 그 경험 속에서 해석의 능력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납니다. 그의 삶은 변화를 경험하는데 이 변화는 자신을 해석해주는 예수님을 만나면서 시작합니다. 예수를 만나고 해석해주는 삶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러 찾아갑니다. 예수를 전합니다. 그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유하기를 간청합니다. 예수를 만나고 그들은 단절된 교제를 다시 회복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를 소개한 우물가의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믿는 것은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그들이 친히 들은 건 무엇일까요? 그들의 삶을 해석해 주는 예수님의 말씀이 아닐까요? 그들에게 상처와 아픔, 스스로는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었다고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시고 그들의 모든 상처, 갈등, 아픔을 새롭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치유가 일어납니다. 회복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경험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내 삶을 새롭게 해석해 주는 말씀을 만난다는 겁니다. 사역을 하면서 가장 큰 은혜는 내 삶을 해석해 주는 말씀 경험입니다. 내 삶을 해석해 주는 말씀 경험이 없었다고 하면 나는 목회를 감당할 수 있었을까? 저는 교회 개척을 하고 올해 사례비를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새 자녀를 양육하는데 기대하는 상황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굉장히 행복하더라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자녀 모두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나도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몇 가지 주의하라는 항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헬스를 시작했는데 지금 이 년 정도 되었습니다. 모두 다 주의해야 하는 그 항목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십 대지만 풀업을 이십 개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인바디 검사를 하면 근육량이 좋다고 D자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인생을 보면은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은 함께 공존합니다. 어두운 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성장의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밝은 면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를 교만하게 하고 어둡게 하는 사탄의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은 경험이 아니라 누가 그 경험을 해석해 주느냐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해석을 받을 때 우리의 삶은 새로워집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많은 걸림돌 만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걸림돌을 해석해 주면 디딤돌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해석하면 그게 안 됩니다. 주님이 해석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믿음은 상황과 경험을 해석해 주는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상처에서 꿈이 생깁니다. 내가 볼 때는 장애물인데 예수님이 함께하면 그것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훈련의 도구가 됩니다. 경험에서 수많은 상처, 또 다양한 은혜가 있는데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예수님의 해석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육의 삶을 살 때는 내 해석으로 살아가는데 예수님을 만나니까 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감옥에서도 감사가 나옵니다. 기쁨이 나옵니다. 해석의 능력을 경험한 겁니다. 나의 삶을 해석해 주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경험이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해석이 되고 경험 속에서 예수님이 해석해 주는 그걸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영과 육이 훨씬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나의 해석을 최선의 해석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해석해 주실 때 우리의 삶은 강력해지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삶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해석을 나에게 들려주세요. 주님의 해석을 따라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세요. 이 기도를 하게 되면은 승리하게 도와주실 것입니다.